자, 아무튼 낚시는 사장님이 구멍치기 낚시 사주셨거든? 오늘은 근데 비가 와서 좀 그러고 내일 이제 안 오니까 내일 한번 가볼게. 자, 자전거 타고 가가지고 오늘은 밥 먹으러 가자. 일단 밥 먹자. 배고프다. 밥 먹자. 돈배 국수 먹으러 가자. 밖에 햇빛 비친다고? 어, 비는 일단 와. 렌즈 챙기고 비가 오니까 또 방수 가방 약 챙기고 두 번. 아! 선크림 해야 되나? 아, 선크림 왜 이렇게 귀찮지? 내 피부는 소중하니까. 어제 너무 발랐어. 오늘은 이 정도만 바르자. 시멘트는 씨. <laughs> 말 저같이 하네 이 사람들.
리안드리을 얼굴에 뽑았네요.
땅딸보용 무다리용 턱주털용 나이테용 자그리용.
현무암용 거미몸용 무좀이용 각질이용 주름이용 호빵맨용 존마니용 극적이용 슬렁이용 조촉이용 호래비용 입냄새용 혀백태용.
뒤질래요? 가볼까? 자, 나가자 이 방구석 어? 여포 새끼들아. 와, 냉장고 작은 것 같은데 냉장고랑 비슷해. 잠시만, 저 새끼만 내가 밴 한번 때리고 갈게. 아니, 채팅창이 왜 안 올라오는 거지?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 자, 오늘의 첫 번째 음식. 오늘도 역시 비가 와서 뭐 딱히 못 먹거든? 덤배. 비만 안 오면 이거 에코백 이거 딱, 이거 딱 하고 나가면 되는데 이렇게. 어? 이것도 이모가 챙겨준 건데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딱 이렇게 다니면 되는데 이렇게. 준비 끝. 가보자 가보자. 선크림 어떤 거 쓰냐고? 와디즈 가면 살 수 있어. 와디즈에 팔아요. 자, 나가자. 야, 뭔가 이렇게 이렇게 허옇게 많이 뜨긴 뜨네. 자, 나가자. 비가 근데 거의 안 와. 강아지 보여주면 뭐 소리 보여달라는 거지? 설아, 잘 쉬고 있어? 비 와가지고 이게 안에서 쉬고 있나봐. 응, 근데 쉬고 있는 것 같으니까 아까 인사할 때는 나와줬는데. 여기가 소리네 집이고요. 아따마, 간식 없어. 조금 친해졌어. 아까. 아이고 이뻐. 개조척. <laughs> 아이고 이뻐. 더 귀여운 거 보여줄까요? 소라 껴서 미안해. 맛있는 거 사줄게. 다음에 나랑 산책 한 마리 하자. 자, 그리고 오늘의 메뉴 짬뽕이랑 돈배 막국수 중에 좀 고민하긴 했는데 돈배 막국수를 먹으러 갈 거야. 야, 짬뽕 먹을까? 비 오는데? 아니, 제주도 와서 짬뽕 먹기라고 하는데 좀 달라. 해물 짬뽕 해가지고 돈배 막국수랑 짬뽕 중에 홍콩반 좀 니가 가. 맞지? 비 올 땐 좀 짬뽕이긴 하지. 근데 너네가 짬뽕 먹으라니까 돈배 막국수 먹어야지. 음.
에피타이저로 짬뽕 먹고 디저트로 돈배국수 먹었을 건데.
<laughs> 아까 가끄런제 형님 집 앞 주차 금지. 아, 정겨워, 정겨워.
그 해물짬뽕도 만 칠천 원인가요?
아니야, 그 정도 아니야. 만 이천 원 정도? 근데 해물짬뽕집 이름이 존나 웃겨. 엄블랑임, 엄블랑. 아, 근데 거기도 가긴 갈 거야. 왜냐하면, 아, 거기 한번 검색해서 한번 봐봐, 심심하면. 되게 해물짬뽕이랑 감귤 탕수육이 있는데 되게 맛있을 것 같아.
거기 파스 놀러가면 받아주시나요?
아니요? 팥순이 어디쇼? <laughs> 아, 별의 분노 김만수 육천구백칠십사 님.
만수 햄짬뽕 먹자.
짬뽕 먹자. 짬뽕 먹어야겠지? 야미야미. 오케이, 짬뽕 가자.
땅딸보용 무다리용 턱주털용 나이테용.
자그리형 목동이형 거미호형 고종이형 각질이형 주름이형 호빵맨형 존만이형 극적이형 슬렁이형 조척이형 호혜비형 입냄새형 혈액대형 소고형 맛동산형.
길 갈 때 웬만하면 셀카 모드 말고 앞쪽으로 카메라 해주세요. 다른 의미는 없고. 저희도 제주도 풍경 보고 싶어서요.
오케이, 제주도 도로 상태 풍경으로 갑시다.
크크.
이분 퍼리인가요? 이런 씨. 자, 잠깐만 남캠모드 할게요. 여친 시점. 해물짬뽕에 박하지 그 게를 한 마리를 통째로 넣어주던데? 어제 만 칠천 원짜리 이제 그 <laughs> 해물뚝배기에도 반마리 들어가 있던 박하지가 만 이천 원짜리 짬뽕에 이제 한 마리 이제 딱 들어가기 때문에. 어? 저 끝에 뭔가 음식점 같은 게 보이는데? 저건 것 같은데? 어? 여기 나와. 왔다 왔다 왔다. 도착 도착. 엄블랑. 어떻게 식당 이름이. 어? 이거는 내가 찾을 때 없었는데 카페도 있네? 디저트 커피 와인 호우! 아, 호우구나. 들... 정기 휴무가 목요일인데? 아, 오늘 쉬시는 날이네. 가게 전경은 약간 이런 느낌? 또 카페가 있네? 어, 맛있는 냄새. 쫄깃한 고기와 제주의 감귤이 만나다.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맛있는 탕수육, 감귤 탕수육, 엄블랑 해물짬뽕. 자, 가보자. 안녕하세요. 네. 네. 네, 해물짬뽕 하나. 여기 구석에서 먹자. 이쪽이 완전 이쪽이니까. 여기가 특이하게 엄블랑에서만 파는 짬뽕이 엄블랑 해물짬뽕, 엄블랑 굴짬뽕, 엄블랑 흑돼지 짬뽕. 짬뽕 종류가 되게 많아. 뒤에 내 의자가 있다고. 어, 나온다. 헉, 빨리 나오는데? 야, 비주얼 미쳤다. 잘 먹겠습니다. 와, 네. 와, 비주얼 개지. 진짜.
아니, 야, 사진이랑 똑같이 나오는데? 잠깐, 잠깐, 상황 제대로 걸렸어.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칵테일 새우 빼고, 네, 대가리 갈라진 깨 두 개 딱 들어있고, 그리고 이게 진짜 맛있거든, 쏙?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아, 이게 쏙이 아니라 이게 닭새우라고 해야 되나? 어, 딱새우, 딱새우, 맞아, 맞아. 와, 미쳤다. 야, 보통입니다, 보통. 양 졸라 많은데? 일단 뻣뻣하게 오징어부터 시작할게. 국물을 먹어볼게요. 입김 나오는데?
저 짬뽕에 익다 못해 쉬어버린 김치까지 조합이 엄청나네요.
오백 미터 걸으면 카페 나오는데 동선까지 완벽하네 드드.
거기 한번 가보자, 그래. 다 먹었으니까 손 좀 씻고 올게. 계산 좀 하고. 잘 먹었습니다. 아, 사장님 맛있네요. 여기 약간 블로그 같은데 뜨길래 와봤는데,
입에 맞으셨어요?
아, 이게 엄청 많았어요.
네, 다행이네요.
네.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사장님, 딱 사람 첫인상 딱 보면은 몇 살인지 보이잖아요. 저 몇 살 같아 보여요? 솔직하게.
젊어 보이는데. 이십 대. 왜요?
이십 대 초반이요?
아니, 초반은 아니고.
아, 초반, 아, 그죠, 그죠. <laughs> 아, 알죠, 알죠, 알죠.
초반은 아니고. <laughs> 죄송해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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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그, 한번 떠본 거죠. 아, 저도, 저도 그런 양심 없죠, 초반에. 에이. <laughs> 같이 이것더라, 어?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아, 사실 다음에 그, 뭐지? 그 씨름부, 씨름차 하는 친구도 있거든요. 놀러 오기라도 한번 데리고 올게요. 그때 감귤탕 시럽 마시는 거 애들도 먹어달라 해가지고 다음에 또 놀러 오겠습니다.
네. 아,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엄블랑 뜻 그거 다음에 그 씨름부랑 왔을 때 물어볼게. 절대 이제 제가 뭐 이십 대 이제 중후반 소리 듣고, 예, 이런 말 하는 거 아닙니다. 좋아하면 지는 거죠. 저도 사실 예상하고 있었어요. <laughs> 장사 잘하더라. <laughs> 웃음이 나온에게서 좋은 음식은 맛있는 음식은 사람을 기분 좋게 한다라 할까? 감, 감은 열리고 있네.
만수인 고향 여긴 도리랑 좀 닮았는데.
뭐가 닮았는데? 너젠 도리 피부도 좋다고? 너 나갈래? 여기로 가면 카페가 나온다고 했는데. 어, 잠깐만. 아, 오백 미터 카페 있다고 했는데 그럼 이러면 나와야 되는데? 이쪽은 디엘씨라고? 아닌데, 표지판 길대로 왔는데? 여기 왜 이렇게 구더기를 이렇게 파놨지? 구덩이를?
졸라 깊은데? 어, 왜 저렇게 파놨을까 저기를? 아, 저기 카페 예정이라고. <laughs> 건물 하나 있긴 한데, 아니 카페 건물이 아니야. 케이비에스 이거 뭐임? 뭐지 이 철조망이랑은? 아, 인스타 <laughs> 계속 씨. 아, 인스타 감성. 고산 중계소? 니가가 설마 이경가 카페가? 아니 오백 미터 벌써 지난 것 같은데 여기서 커피 한 잔 달라 하자고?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볼까? 아, 근데 아니다, 일하시는데. 아, 믹스커피. 어? 약간 뭔가 그럴듯한 인스타 감성 나는 뭔가 있다. 돌담집 저건가? 전방에? 어? 아, 야야야, 맞다 맞다 맞다. 커피 한 잔 쌈뽕하게 먹겠습니다. 오, 신수 카페 영업 중인가? 어? 잠시 외출 중이시라는데? 아, 이런. 아씨. 아, 옆에 이렇게 보면은 잘 돼 있는데? 신수동 카페. 신수 카페. 아, 신수동에 있어서 신수 카페인가봐요. 잠깐만 기다려볼까? 아니, 여기 핸드폰 번호 적어 놓으셔가지고. 계세요! 계세요! 언제 없어요? 메뉴판이나 한번 볼까? 확대하면 보이려나? 아메리카노, 초코라떼, 카페라떼, 팥빙수. 어, 야, 팥빙수 맛있겠다. 팥빙수, 팥빙수! 시원한 거 먹고 싶어. 오늘 너무 더워. 아, 근데 전화하려면 방송 꺼야 돼서. 전화 대신 해주실 분. 아, 서브폰인데 그거 전화 되는 거 아니야. 야, 근데 이거 되게 약간 일본 감성인데? 아, 조금만 앉아 쉬자. 조금만 쉬자. 어? 눈에 물 묻었네? 오빠가 닦아줄게. 좋아 죽네, 이 새끼들. 바닥에 앉을까? 어차피 이거 방수인데? 어. 아. 어? 사장님인가? 제발 저쪽으로 가주세요. 아니었고요. 이쯤 되니까 먹고 가고 싶은 욕구가 막 생긴다랄까? 어, 또 차 한 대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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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두 대다, 두 대다, 제발. 세 대다, 세 대다. 어, 저 캐스퍼. 그래, 저거다, 저거. 느낌 온다. 영화 느낌 나잖아. 야, 랜드로버 온다, 온다. 두 대 지나갔고. 어, 제발 그쪽 가자, 사장님. 사장님. 어, 맞는데? 어, 맞아, 맞아. 아니, 앞에 서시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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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이게 되네? 사장님 같은데? 어, 들어가신다, 들어가신다. 아, 손님인가? 아, 손님이 저렇게 커브 칠 수가 없다고? 아, 딱 봐도 로컬이야. <laughs> 아, 네, 열리네. 안녕하세요. 아직 커피 먹을 수 있죠?
네네네네.
아, 네네. 약간 달달한 거 먹고 싶은데.
많이 기다렸는데 서비스 달라하면
바닐라 라떼
아,
민원.
괜찮아요.
아, 바닐라 라떼 괜찮습니까?
네.
아, 그럼 바닐라 라떼 아이스로 주십시오.
아이스로 드릴까요? 아니면? 네네. 지금 몇 살이세요?
저 몇 살 같아요? 아, 솔직하게.
이십 대 한 너무 많이 갔나?
아니, 이십 대가 왜 많이 간 거예요?
이십육, 칠?
<laughs> 이십육, 칠이요?
예.
아, 네.
너무 많이 갔어요?
아니요, 아니요. 이제 이십 대 후반이죠. 네. 스물아홉입니다.
맡겨봐.
아, 예, 맞게 맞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농담이고 삼십 대예요.
기지?
예, 아. 아, 기지라는 리액션은, 아, 이거 일부러 기분 좋게 해주시려고, 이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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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거, 아니, 방금 그거는, 와, 사장님 장사 잘하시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이거 저 찍으면서 잠깐 좀 쉬다 가도 되는 거죠?
네네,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응.
잘 먹겠, 잘 먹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여기 시원해가지고 좀 앉아있다 가려고.
네, 그래요.
아니, 밖에 좀 습하니까. 근데 그거 함? 저 슬램덩크 한 번도 안 봤어요. 이게 사람들이 하도 이제 그 어떤 농구 소년 만화의 정수라고 하니까 그거밖에 모름. 정대만 짤밖에 모름. 선생님, 만수형 키로 농구 가능하냐고? 얘 키랑 나랑 비슷하지 않냐? 송태섭? 송태섭 키 몇이야? 이름들은 알아. 백칠십오야? 나랑 비슷하네. 백칠십이 점 팔. 아씨, 벌써 다 먹었네. 리필. <laughs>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아, 예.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잘 쉬었다. 아, 근데 나 이제 안에서 말 못했는데 지금 이제 나와서 소신발언. 사장님, 내가 아, 저 사실 삼십 대예요 이라니까 기지? 이거 그 이십 대 후반으로 보셨겠다. 그러면 이십 대 후반 맞지 맞지? 이십 대 후반 정도로 하면 되고, 어찌됐든 오늘 타율은 평균치 냈을 때 이제 제주도 사람들이 보는 이제 핑크자크의 이제 외관은 이십 대 후반으로, 예, 하면 되겠고요. 앞으로 계속 뻗어볼게요. 기지 기지. 어릴 땐 아팠던 게 너는 아프지 않게 되고 면 없는 좋았던 게 잊혀져 가네.